아메리칸 트럭의 새로운 맵 확장 DLC인 와이오밍의 출시일이 결정되었습니다. 와이오밍 DLC는 한국 시간으로 2021년 9월 8일 오전에 출시됩니다. SCS 소프트웨어 유튜브에 올려진 트레일러 영상을 보시면서 와이오밍 주만의 자연경관과 산업시설, 랜드마크를 미리 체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와이오밍 DLC에는 셰리든, 록스프링스, 리버턴, 롤린스, 레러미, 잭슨, 질레트, 에번스턴, 샤이엔, 캐스퍼 등 총 10개 도시와 베어레이크, 플레이밍 고지댐, 지옥의 하프에이커, 데빌스 타워, 알파인, 그랜드 티턴 국립공원, 에번스턴, 보이센 주립공원, 비콘 국유림, 샤이엔 등 총 10개의 viewpoint가 구현되어 있고 새로운 트럭 액세서리와 가축 트레일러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또한 9월 7일 밤 11시부터 SCS 소프트웨어 유튜브와 트위치 채널을 통해 와이오밍 DLC 출시 생방송이 진행되며 와이오밍 DLC 개발에 참여한 다양한 특별 게스트를 초청해 새로운 소식들도 함께 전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와이오밍 DLC 출시와 동시에 샵 크루징 와이오밍 월드 오브 트럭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소식은 SCS 블로그에 소개되는 대로 다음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와이오밍 DLC를 스팀 찡 목록에 추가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추가하시기 바랍니다.